와, 진짜 예뻐요. 오, 너무 예뻐. 와, 그치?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이게 뭐지? 와, 여기 뱀이 있어. 야, 여기 뱀 있어, 뱀. 이 뱀 아니야? 이거 봐. 이 랍스타 이거 잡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엄청 커. 이거 비싼데? 이거 먹으려면. 와, 이거, 와. 이 레스토랑에서 볼 수 있는 랍스타가 여기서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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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랍스타, 불닭, 새우. 평양에는 이렇게 큰 수족관이 있다고 하는데 지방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방에서 사는 사람들 이런 거 구경할 수가 없어요. 저는 심지어 바닷가에서 사는데도 이런 수족관 구경을 못해요. 뭐 낚시해서 잡던지 <laughs> 어부들이 잡아오는 고기만 볼 수 있지, 이렇게 수족관 안에 고기들이 사는 거 이런 거 너무 못 봤어요, 진짜. 근데 한국에 오니까 이렇게 지방에도 이렇게 수족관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산 여기 아쿠아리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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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와, 너무 신기해. 와, 와, 이거 봐. 바닷가에 들어와 있어. 햇발이 안에 들어와 있어요. 아! <laughs> 안녕. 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오, 이게 뭐야, 이거? 인도 실점갱이. 와, 근데 북한 같으면 이런 고기 다 잡아먹거든요. <laughs> 근데 얘네들이 얼마나 행복해. 대한민국에 <laughs> 와가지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기쁨을 주고 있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다 잡아먹어요. <laughs> 진짜 볼수록 희한하고 진짜 볼수록 신기한 것 같아. 어머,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거북인가? 이거 나 이 처음에 이게 거북인 줄 알았는데 이게 곰치래요. 곰치. 곰치. 강원도에서 <laughs> 곰치탕 많이 먹었는데 이거 유리 두께 이거 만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gasps> 엄청 두껍거든요. 진짜 이거 총으로 쏴도 안 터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탄유리겠죠? 근데 나는 신기한 게 이 물을 어떻게 가져오는지 그게 굉장히 신기해요. 얘네들이 바다에서 서식하는 애들인데 일산에는 바다가 없잖아요. 그 바다를 가져와서 여기서 이렇게 서식한다는 거에 대해서 와, 진짜 너무 신기하고. 근데 얘 안 먹을까? 이거 거북이 같이 생겼어. 어머머머머머. 이 등이 굉장히 신기하다. 어머, 어머머. 거북인 줄 아는데 항아리 안에 들어가 있어. 어머, 오징어 있어.
오징어 회 좋아하는데 너무 싱싱한데? <laughs> 아, 이렇게 말하면 욕먹나? 오!
중국에 있을 때 한국 그 드라마 보면
맞아. 남녀 여기서 막 키스하고 이런 데서, 맞아. 이때 남자친구랑 같이 왔어야 됐는데. 오, 대박. 여기 이거 잡아먹을 고기 엄청 많은데. <laughs> 나 이 가오리인가 홍어인가? 아, 내가 홍어를 찍었는데 홍어라는 고기가 따로 있는 거야. 난 가오리 가지고 홍어인 줄 알았는데 홍어라는 고기가 따로 있어.
아, 가오리가 홍어 아니야?
기계. 야, 제발 와라. 제발 와라. 사람! 어디, 어디? 이렇게 상어들이 있어. 근데 여기 사람 들어가면 물릴 것 같은데, 근데 쟤네들이 왜 애기 고기들을 하나도 안 잡아먹지? 잡아먹는 거 아닌가? 오, 엄청 커. 오. 예전에 제가 촬영했을 때 수족관 우리 체험했었거든요. 여수 쪽에 가가지고. 그래서 우리 수중 다이빙을 해가지고 들어갔었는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도? 우리 고기 이렇게 잡으면 고기 비늘이 엄청 부드럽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네 물에 들어가면 그 비늘이 엄청 딱딱한 거 아세요? 엄청 딱딱해요. 이게 무섭다. 이거 봐. 안녕. 이빨 봐봐. 어머, 이빨이 진짜 날카롭다.
두 번째로 만나볼 친구 어떤 친구일까요?
우와!
자, 머리 위로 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 어머, 쟤네 인상 봐봐. <laughs> 표정이 너무 웃겨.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은 소의 납작한 코를 닮았다라고 해서 또한 우리 가오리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많이 생활을 하지만 우리 카우노지레이 같은 경우는 이름은 얼룩 매 가오리.
가오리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독수리를 닮았.
이불처럼 덮으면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과연 지금 몇 킬로 정도 나갈까요?
제가?
몇 킬로 정도 나갈까요?
100kg?
100킬로 없을까요?
<laughs>
자, 200킬로 정답입니다. 이 친구의 현재 몸무게 무려 200킬로인데요.
오! 오! 대박! 200kg래요.
더 놀라운
와, 진짜 너무 보면 볼수록 신기한 것 같아요. 물고기랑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해. 어부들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수족관에 와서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저 무슨 사람들이지? 아쿠아 뭐지? 아까 뭐라 했지? 아쿠아리스트? 예전에는 여기 인어공주 쇼도 하고 이랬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자, 여기 닥터피쉬도 있어요. 자, 우리 딸 컷. 각질이 많은지 한번 볼 거예요. 오, 각질이 많아. 각질이 엄청 많아, 얘. 어머, 간지러워. <laughs> 예영아, 너 각질 너무 많은데? 어? 때를 다 먹는 거 아니야? 근데 느낌이 이상해. 아니, 사람이 각질을 먹고 사는 고기가 있다는 것도 신기하네, 진짜.
해봐, 다시 해봐. 어머, 쟤 왜 저래? <laughs> 어머, 신기해. 완전 신기해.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얘 왜 이래? 여기 봐봐. 우리 시연이 해봐봐. 해봐봐. 여기. 시연아, 여기 봐봐. 옳지. 짝, 짝. 여기 봐봐. 자, 오, 따라한다, 따라한다. 오, 오, 오. 세게, 세게. 왜?
시연아, 너 엄마한테는 뽀뽀 안 해주고. 어머, 엄마, 우리 시연이 좋은가 보다.
나 펭귄 너무 많아. 펭귄 있나? 펭귄이다!
움직이잖아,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완전 귀여워. 어떡해. 뭐 있어, 또. 여러분들. 여기 파란 거. 다 뭐 반장인가? 아니면, 와, 위에는 여우인가? 이게 뭐지? 여러분, 이게 전기 뱀장어래요. 이거 전기 뱀장어 나는 그거 유튜브로 봤었는데 막 그 악어도 죽이고 사람도 죽이고 막 몇 볼트 아나콘다.
아나콘다 막 아마존에 있는 아나콘다도 막 얘가 기절시킨대.
맞아, 맞아, 막. 안녕. 다람쥐 원숭이래요. 얘네 다람쥐 원숭이. 예, 미어캣, 미어캣 있다, 미어캣. 그치? 네, 출렁다리 저기로 갈 겁니다. 우와, 여기 빠지면 무섭겠다. 이거 악어들이 있어. 무섭다. 야, 시연이 대단한데? 어머, 어머, 나 무서워. 예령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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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친구의 이름은 소금강이고 저희는 가을이라고 부르는 친구이고요. 이 파란색깔 친구도 왔어요. 이 친구의 이름은 키오스크 등장이고 하늘이라는 친구입니다.
날개, 날개, 날개. 우와, 부리는 굉장히 크고 튼튼하기 때문에 딱딱한 호두도 한 번에 부술 정도로 강력한 부리의 힘을 갖고 있어요.
어머, 얘 봐봐. 나무들 봐. 어머, 신기해.
그래서 이 브이로그 끝난 후에 밑에 내려가시면 앵무새 친구도 몇 마리 더 보실 수가 있는데 예쁘고 귀엽다고 만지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어머, 신기해. 나무들도 이렇게 생겼다.
물리겠죠? 물려서 손이 호두처럼 크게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안녕.
앵무새들은 반드시 손으로만 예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발톱 봐봐.
이제 우리 가을이는 저 뒤에서 호두 마저 먹도록 하고요. 세 번째 친구 만나볼게요. 세 번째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발가락이 두 개예요. 그래서 두 발가락 나무늘보라는 이름이 붙여진 친구이고요. 그러면 뒷발가락도 두 개일까요? 뒷발가락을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발가락 50kg 정도밖에 나가지 않는 친구들이에요. 얘네들은 이렇게 커다란 건초를 먹는다.
이거 뭐야? 오! 얘네들 먹이 달라고 이러나? 어머! 오! 진짜 우리나라 아쿠아리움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발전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놀랍네요. <laughs> 드디어 저희 구경 잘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고고고! 진짜 꼭 여기 일산 아쿠아리움 와서 구경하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하는 일이에요, 일이. 너무 좋고 너무 힐링이 돼요. 응? 돈 많으면 오세요. <laughs> 진짜 진짜 돈 많아야 돼. 여기 한 번 몇 명 한 이렇게 하면 거의 10만 원 표만 좀 10만 원 하는데 또 이렇게 할인 쿠폰 같은 것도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해가지고 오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주말보다는 평일이 좀 더 싸거든요. 저는 50% 할인 받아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추천하니까 애들 있으시거나 또 이렇게 커플들 이런 분들 와가지고 꼭 여기 일산 아쿠아리움 와서 <laughs> 구경하고 또 이 근처 맛있는 집들도 있으니까 꼭 맛집에 들려서 여행 온 것처럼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한옥집도 있어요. 북한은 이런 한옥집 같은 게 개성에밖에 없대요. 김일성이 새마을 운동이라는 걸 해가지고 모든 옛날 가옥들을 다 허물어 가지고 하모니카 <laughs> 주택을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아파트가 많다면 북한은 거의 그 하모니카 주택들이 진짜 많아요. 한국에 와가지고 이런 한옥집이라든지 민속촌이라든지 이런 데가 뭐 진짜 신기해가지고 구경을 많이 하고 이랬었는데 여기 고양시에도 이렇게 있네요. 한옥집. 근데 이런 데서 한 번 정도는 살고 싶다. 이런 한옥집은 종가 <laughs> 막 이런 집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네, 저도 종갓집 며느리가 되고 싶네요. <laughs> 이런 데서 한 번 살고 싶어서.